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당신이 공유해 주신 복음 이야기라는 자료, 이걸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복음이란 말은 사실 많이 듣는데 그 전체 그림이 뭐냐고 물으면 좀 막연할 때가 있잖아요.
맞아요. 다들 좀 단편적으로만 알기 쉽죠?
근데 이 자료는 복음을 하나의 큰 이야기, 그러니까 네 개의 막으로 구성된 서사로 설명하더라고요.
네, 그게 이 자료의 특징입니다. 단순 정의가 아니라 이 이야기가 우리 삶의 어떤 기본 틀이 되는지를 보여주려는 거죠.
음, 단순히 아는 걸 넘어서 명확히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
그렇죠. 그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해요. 자, 그럼 첫 번째 막부터 시작해 볼까요? 창조.
네, 좋습니다. 창조. 이야기는 여기서 시작하는데 먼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부터 설명하더군요. 영원하시고 변치 않으시고.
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맞아요. 근데 여기서 좀 흥미로웠던 게 하나님이 뭔가 필요해서 뭐 부족해서 세상을 만드신 게 아니라는 점이었어요.
아, 네, 아주 중요한 포인트죠.
오히려 그분의 완전하심, 그 사랑, 넘치는 영광 때문에 창조가 시작됐다. 이렇게요.
그렇죠. 필요가 아닌 그 충만함에서 비롯된 창조. 그리고 그 창조의 중심에 바로 당신을 포함한 우리 인간을 두셨다는 거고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다는 거고요.
네, 하나님의 형상. 이게 그냥 외모가 아니라고 자료는 설명하죠.
맞습니다. 하나님과 관계 맺고 또 그분의 성품을 세상에 드러내면서 어, 세상을 돌보도록 그런 역할로 지음받았다는 의미죠.
그래서 처음 세상은 아주 완벽한 조화, 평화 그 자체라고 묘사하고요.
네, 완벽한 상태였죠.
근데 그 완벽함이 오래가지는 않죠. 바로 두 번째 막 타락으로 이야기가 넘어갑니다.
네, 그렇죠.
여기서 죄에 대한 설명이 좀 인상 깊었어요. 그냥 뭐 하지 마라, 뭐 해라 이런 목록이 아니라
맞아요. 이 자료는 죄의 본질을 좀 더 근본적으로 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등을 돌린 것.
아, 등을 돌린 것.
네. 그분의 권위 아래 살기보다 그냥 내 길을 가겠다. 스스로 왕이 되겠다. 뭐 이런 선택이죠. 하나님으로부터의 분리.
관계의 단절이군요.
그렇죠. 그 결과가 단순히 벌받는 걸 넘어서 세상 전체에 어둠과 혼돈이 오고 하나님과의 연결은 끊어지고 결국에는 우리가 죄의 노예가 되고 죽음과 심판에 이르게 되는 상태, 이걸 지적하는 겁니다.
네. 아, 이게 단순히 규칙 몇 개 어긴 문제가 아니네요. 훨씬 깊은 차원의
네, 존재론적인 문제 제기라고 할 수 있죠. 관계가 완전히 깨져버린 상태.
상황이 정말 암울한데요. 그런데 바로 여기서 세 번째 막 구속이 등장하죠. 이야기의 영웅 예수님이 나오십니다.
네, 드디어 해결책이 제시되는 거죠.
근데 이 자료에서 유독 강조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예수님이 그냥 좋은 사람이 아니라 완전한 인간이면서 동시에 완전한 하나님이셔야만 했다는 점. 왜 이게 그렇게 중요하다고 할까요?
아, 그거 정말 중요한 질문인데요.
자료에 따르면 완전한 인간이어야 우리를, 그러니까 같은 인간을 대신할 자격이 생기는 거고요.
아, 우리를 대신하려면
네. 그리고 완전한 하나님이셔야만 죄의 값을 치르고 또 죽음이라는 그 권세를 이길 힘이 있는 거죠.
인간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이셔야만 가능한 일이군요.
그렇죠. 그래서 죄 없이 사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가 받아야 할 그 형벌, 그 죽음을 대신 겪으셨다는 거예요.
네, 십자가 죽음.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정말 중요한 건 그분의 부활입니다.
부활이요?
네, 부활은 죄와 죽음에 대한 하나님의 최종적인 승리를 보여주는 사건이에요. 그냥 다시 살아난 게 아니라 새로운 생명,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거죠.
죽음을 이긴 승리. 와, 그럼 그 결과가 네 번째 막, 새로운 백성 또는 회복으로 이어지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럼 이 구원의 이야기에 우리가, 당신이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 건가요? 자료는 뭐라고 하나요?
자료는 믿음 또는 신뢰를 통해서 가능하다고 말해요.
믿음.
네. 근데 이게 그냥 아, 그런가 보다 하는 막연한 동의가 아니고요. 뭐랄까 우리가 의사를 믿고 치료를 맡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것처럼 예수님이 나를 위해 하신 일, 그 십자가와 부활을 전적으로 받아들이고 의지하는 거죠. 내 노력이나 자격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을 신뢰하는 것.
아, 전적인 신뢰. 보이지 않는 의자에 앉는 비유도 있던데요.
네, 맞아요. 그런 적극적인 신뢰를 통해 죄로부터 자유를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을 얻고 그리고 새로운 삶의 목적, 즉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삶을 시작하게 된다고 설명합니다.
네. 이게 단순히 개인적인 구원, 나 혼자 천국 가는 문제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새로운 백성이라는 공동체적인 측면을 이야기하는 점도 좀 눈에 띄었어요.
네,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이건 혼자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함께 부름받은 거죠. 네. 그래서 이 새로운 백성은 세상을 섬기고 이 기쁜 소식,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함께 감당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는 이 깨지고 망가졌던 모든 피조 세계가 회복되는 새 창조를 향해 나아가는 시작점이 되는 거고요.
와, 창조, 타락, 구속, 그리고 새로운 백성 혹은 회복, 이렇게 네 막을 통해 보니까 복음 이야기가 정말 거대한 서사네요. 세상의 시작부터 문제, 해결책, 그리고 최종적인 미래까지 다 담고 있는
맞습니다. 인간 존재의 이유, 세상의 문제, 그리고 회복의 길까지 제시하려는 아주 포괄적인 이야기죠. 그리고 이 자료는 이게 그냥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진짜 이야기, 현실을 가장 정확하게 설명하는 틀이라고 주장해요.
진짜 이야기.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이 창조, 타락, 구속, 회복이라는 이야기 구조가 진짜 이야기로서 제시된다면 이게 당신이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이나 혹은 당신이 지금껏 들어왔던 다른 여러 이야기들과 어떻게 만나나요? 어떤 부분에서 공감이 되고 또 어떤 부분에서는 좀 도전적으로 느껴지시는지요?